오늘 읽은 이 말씀 9절 말씀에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 기록한 글이다, 이렇게 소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된 이때는 BC 701년 히스기야 나이가 39세 즈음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39세면은 대부분의 남자들에게 가장 인생의 절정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신체적으로도 아직 힘이 있고 지혜와 경험도 많이 쌓여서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또 해야 하는 일도 많은 그런 시기일 겁니다. 더군다나 이 히스기야 왕 때 지금 이 시기는 앗수르 제국과의 그 충돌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는 사실 시간의 순서를 좀 뒤바꿔서 이렇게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 이 이야기가 36장 이전이나 그 즈음에 오는 것이 맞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략 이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히스기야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겠지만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겁니다. 앗수르 왕과의 이런 첨예한 대립 속에서 언제 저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 유다의 왕인 히스기야가 병으로 쓰러진다면, 죽는다면 그 혼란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이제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을 때 히스기야가 굉장히 충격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38장 2절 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하며 통곡합니다. 지금 이 시기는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자기가 떠날 수 없는 시기여서 충격이 더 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10절 이하의 말씀 읽어보면은 당시 히스기야가 얼마나 깊이 절망하고 있었는지 엿볼 수 있어요. 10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스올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우리말로는 이렇게 나의 중년에라고 되어 있지만 의역된 것이고요. 원문 보면 그 단어가 의미가 굉장히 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 좀 다른 방식으로 읽는데 어떤 이들은 이렇게 in the middle of my life, 내 생애 중간에라고 읽지만 어떤 이들은 in the prime of my life, 내 생의 절정기에라고 읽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in the peacefulness of my life, 내 인생의 평화로운 때, 혹은 in the rest of my life, 내가 쉬고 있을 때, 내 삶의 쉼 속에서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가 좀 불분명해서 의미는 확실치 않지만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이 사망의 선고가 너무나 예기치 않은 시점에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아왔다고 생각했던 거죠. <clears throat> 자기 인생의 황금기에, 절정기에 모든 것이 평화로울 때 갑자기 죽음이 나를 찾아왔다. 예전에 딱 이 나이 때 젊은 성도분의 장례를 치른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막 40 되던 그런 성도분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룻밤 사이에 돌아가셨어요. 멀쩡하게 잠자리 들었다가 돌연사 하셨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이미 숨을 거두신 채로 발견이 되었어요. 5살 된 큰 딸아이 하나 있었고 이제 막 아기 난 지 얼마 안 돼서 돌도 안 지난 둘째 딸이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가시게 돼서 그 아내분이 너무 놀랍죠. 너무 놀랍고 당황스럽고 도대체 이 뒷수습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라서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충격받은 모습이 아직도 가슴에 아프게 남아 있습니다. 누구나 죽음은 예기치 않게 찾아옵니다. 누구나 아마 이런 비슷한 심정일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일이니까 우리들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 11절 13절까지 말씀 보면은 내가 죽게 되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절망적으로 그래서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11절 말씀 보면은 내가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할 것이다 라고 쓰고 있어요. 나의 죽음에 대한 경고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12절에 마치 양치는 목자가 하룻밤 자고서 그 텐트 장막을 걷어서 떠나는 것처럼 내 인생이 그렇게 정리되고 있다라고 한탄하고 있고요. 또 베틀에서 실을 끊어내는 것처럼 내 인생이 그렇게 끊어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13절 말씀도 의미가 좀 불분명한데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다라고 하는 이 견디었다라는 단어가 좀 불분명한데요. 아침까지 울며 부르짖었다라고 이해하는 영어 버전들도 있고요. 아침까지 잠잠히 생각하며 되돌아보았다라는 그런 의미로 번역하는 성경도 있습니다. 어쨌든 히스기야는 모든 것을 체념한 것처럼 죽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하루아침에 끝내신다라고 한탄하며 신음처럼 울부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 전체가 문법적으로 보면은 10절부터 20절까지의 이 시가 chiastic 교차 대구법이라고 해서 성경에 자주 나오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10절에서 이 처음과 끝이 서로 이제 대조를 이루는 거예요. 10절에서는 내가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하고서 맨 마지막 20절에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맨 처음과 끝이 대꾸를 이룹니다. 그리고 11절에서 산자의 땅 이야기를 하는 것이 18절 19절에서 스올에 들어간 자와 또 산자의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거기가 또 대조를 이룹니다. 그런 식으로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시의 중간에서 시를 중간에 탁 접는 것처럼 시 앞부분과 뒷부분이 서로 겹쳐지고 대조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는 제일 한가운데 부분, 시가 딱 접히는 부분, 거기가 강조점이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이야기를 대조로 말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14절 마지막 문장이 제일 강조됩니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이것이 말하자면 히스기야의 기도의 중심인 거고, 이 기도의 부르짖음으로 인해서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여기서 히스기야는 자기를 빚쟁이에게 몰리고 있는 힘없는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는 거죠. 내가 빚쟁이에게 몰리고 있고 그것 때문에 억압당하고 있으니까 내 빚을 대신 탕감해 줄 수 있는 보증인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탄원하는 거야. 말하자면 룻기에 나오는 것 같은 고엘, 기업 무르는 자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기업을 물론 말하자면 나를 구속하는 자가 되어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고백인 거죠. 이 한마디의 부르짖음으로 인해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 전까지는 죽음에 대한 깊은 절망에 빠져서 좌절하던 히스기야의 영혼이 이때부터 서서히 깨어납니다. 소망에 대해서 눈을 뜨고 믿음을 되찾아갑니다. 그래서 16절에서는 이렇게 기도하죠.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Let me live 라고. 그 앞에서는 죽음에 대해서 내가 죽게 되었다, 꼼짝없이 죽게 되었다라고 절망하다가 이제는 Let me live, 나를 살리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또 17절에서 히스기야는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내게 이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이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이 고통을 이겨낼 것이고 이 뒤에 평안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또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내 모든 죄를 주께서 등 뒤로 던져버리셨다라고 선포합니다. 마치 모든 일이 끝난 것 같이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믿음의 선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8절 19절에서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한다고 오직 산자들만 지금 내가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살았다 이거죠. 나는 산자다.
선포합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The Lord will surely save me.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원문에 보면 이제 아도나이인데 주님께서 나를 분명히 구원하실 것이니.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믿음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그 심리적인 변화의 모습을 이렇게 시로서 실시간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미래 구원이 찾아오지 않았지만 그 미래의 구원을 지금 이 순간에 선포하면서 미래의 구원을 미리 지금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합니다. 기도 가운데 이런 극적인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참 신비로운 일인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죠. 왜 갑자기 히스기야에게 이런 믿음이 일어나게 됐는지, 왜 갑자기 구원을 선포할 수 있게 되었는지, 왜 갑자기 지금 자신의 앞에 있는 이 환난을, 죽음을 뛰어넘고 그래서 선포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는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기도의 신비입니다. 우리들의 유일한 중보자 되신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갑자기 우리들의 영혼에 이런 힘이 부어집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복된 일을 약속해 주셨는지 그것을 찬양하다 보면, 그것을 되새기다 보면 어느새 우리 영혼에 가득했던 절망과 죽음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 평강이, 그 생명의 빛이 비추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수많은 시편들에 기록된 구조이기도 하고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실제 신앙생활 가운데 체험하는 일들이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특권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들의 중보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에게 허락된 그 특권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 자신을 위해서, 가정과 교회 공동체와 이 세상을 위해서, 어려움 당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부르짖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평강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